안녕하세요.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웨이즈입니다. 삶이 지쳤을 때, 외롭고 힘들 때 종교가 갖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종교가 무엇인지, 종교 생활의 좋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사의 필요와 고통을 신의 도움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종교입니다. 인간의 필요가 다양하게 발전이 되어 왔기 때문에 종교도 필요에 따라서 변화되고 있습니다. 종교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입니다. 이 표층 종교는 돈, 건강 같은 물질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종교는 고대 시대부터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고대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죠. 신의 도움을 통해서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종교가 표층 종교입니다. 근데 문명이 점점 발달해 오면서 의식주의 문제가 해결됨으로써 이제 종교는 심층 종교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심층 종교는 내면의 성찰과 성장을 바라는 것을 심층 종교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현대의 종교는 심층 종교, 내면의 성찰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으로 발전되어 왔죠. 인터넷이 너무나 발달이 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이러한 심층 종교를 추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능하다면 주변 사람과 함께 종교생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교회나 절이나 기타 등등의 종교단체가 되겠죠. 우리나라에는 종교단체를 잘못 만나서 인생이 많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종교단체의 선택은 신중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종교단체를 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표층 종교만을 강조하는 종교단체라든지 종교단체의 리더가 사욕이 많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서 나를 잘 인도해 줄 수 있는 종교 지도자를 먼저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충분히 교감을 하신 후에 직접 종교단체를 찾아가서 종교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종교생활을 하다 보면 종교생활이 내 삶을 지나치게 간섭을 해서 좀 힘이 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그 단체와 함께하는 종교생활을 중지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그 종교단체를 끊게 되면 그동안 쌓아왔던 그 종교단체를 통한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경우는 있겠지만, 그래도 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새로운 시작을 도모해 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고 어려우시나요? 내 인생이 무엇이고 내 인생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 삶의 존재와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나요? 종교 속에 길이 있습니다. 그 종교는 온라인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깊은 고민과 내면의 성찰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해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하는 공동체 웨이즈입니다.